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저한테 칠조에서 특혜를 주시고 오늘 또 저에게 역사적 사명을 주셨어요. 시간을 길게 끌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우리 칠조원님들은 저에게 일 분씩만 양보하세요. <laughs> 제가 어, 노래를 한 곡 해야 되겠어요. 안 할 수가 없어. 너무 신이 나가지고. <laughs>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예심이 좋아, 좋아 좋아 사관학교 좋아. 할렐루야. 예심이 왜 좋으냐? 제가 어제 우리 사랑의 쌀 나누기 심방을 갔는데 칠십칠 세 되신 분이 이십 년을 신앙생활을 하셨대요. 그러는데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그랬더니 하늘에 계시지 어디 계세요? 그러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 없어요. 근데 우리 예심 사관학교는 구원의 확신이 확실히 있잖아요. 저는 제 머리가 아주 차돌박이라고 해요. 돌로, 돌을 넘어서 아주 단단한 차돌. 그런데 저에게도 구원의 확신이 있는데 이십 년을 하신 분이 구원의 확신이 없으신 거를 보고, 아, 내가 예심에, 하나님이 나를 예심에 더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정말 감사하다. 그리고 전도가 왜 좋으냐. 저, 미, 저 같은 미련퉁이한테 전도를 하다 보니까 제 몸속에 예수 피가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하고, 그래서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께 드릴 말씀은 감사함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각지대에 놓이신 분들을 어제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그냥 우리는 먹는 거, 입는 거 그냥 일상적으로 보통으로 생각하는데, 어제 혼자 사시는 분들을 보니까 굳이 우리가 현장에 가서는 내 훈련인 것 같아요. 근데 그분들을 찾아보니까 우리가 말할 틈을 안 줘요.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분들의 얘기를 충분히 들어드리면 그분들에게 위로가 되고, 한 분 팔십 세가 넘으셨나 그런 영감님을 봤는데 이분들이, 노인분들이 반찬은 어떻게 해서 드세요 하니까 하기 귀찮아서 못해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은혜가, 은사가 너무 감사하다. 할, 제가 뭐 특별하게 잘하는 재주는 없지만 주방에서 음식을 만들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이 너무 감사하다. 너무 바빠졌어요. 심적으로 이분들을 어떻게 섬길까. 그분의 냉장고를 열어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물밖에 없어요. 가장 하기 쉬운 두부 잘라가지고 간장만 넣고 한번 끓여갖고 드시는 수준인 거예요. 우리네 일상 냉장고를 열어보면 과일이 말라 비틀어질 때가 많아요. 근데 그분 가정에 정말 풀떼기 하나 없는 거를 보고, 아, 정말 어떻게 할까? 이분을 어떻게 섬겨드려야 될까? 너무 마음이 아픈 거, 아프고 저의 마음이, 몸과 마음이 바빠졌어요. 그래서 이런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한 분은 너무 저기 했던 게 은퇴 목사님, 팔십오 세 되신 분이 목회하시고 이제 지금은 연세도 있으시고 당이 있으시면서 이가 다 빠지시고 정말 반지하에서 사시는데 당신 몸 하나도 의탁하기가 힘든데 우울증이 온 아들이 오십이 다 된 아들이 있어요. 그랬는데 그 아들이 문을 닫고 다른 사람하고는 대화를 안 하고 그러는 중에 그 은퇴 목사님을 뵈면서 잠깐 이런 생각, 하나님이 정말 계시다면 저렇게 늦게까지 목회하신 목사님을 왜 저렇게 어려운 환경에 두셨을까? 그게 의문이었지만 그 안에 하나님이 뜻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구약, 신약, 명약이 있지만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의 묘약이라는 걸 알았어요. 우리가 그거 뭐 쌀 십 킬로그램짜리 얼마 가요? 라면 몇 개 들은 거 얼마나 가겠어요? 근데 그분들이 그거에 크게 감동을 받으시고 한다는 데에서 정말 이제 하나님은 정말 예심교회를 통해서 예심교회를 섬기고 계신 사관학교 지부 모든 분들을 통해서 이제 일하심이 지금서부터 시작이다. 그렇다면 내가 축복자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열심을 내야 되겠다. 그래, 다른 거 다 필요 없더라고요. 사랑, 그거 진실한 사람이 누군가가 날 사랑하고 있다는 걸 참 잘 알아요. 우리가 다른 거는 몰라도 아, 저 사람이 진정으로 사랑을 주고 있구나. 근데 우리는 예수님의 자녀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누구나 다 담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랑 하나면 된다. 나 하나의 열심, 내 발자국 한 걸음 한 걸음에서 하나님은 한 영혼 한 영혼을 구해내 주실 것이다. 그 희망에 저는 십팔 세 소녀처럼 가슴, 가슴이 부푸르고, 한때는 그 영혼들을 볼 때는 너무 가슴이 아파서 눈물 나고 목이 멜 때도 있지만은 그래도 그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저는 노래하고 춤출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모든 영광 드립니다.